네, 안녕하세요. 나우홈 디베아 무선 청소기에 먼지통과 모터 오결합 됐을 때 해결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난번에 올려드린 영상들 보시면 먼지통의 이 부분과 모터의 이 부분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되어야 정확한 결합 방법인데, 이런 식으로 오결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이럴 때 해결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터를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반시계 방향으로 모터를 돌려줘야 분리가 됩니다. 그래서 가능하시면 이쪽을 바닥에 대시고 돌려주시면 가장 좋고요. 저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먼지통의 이 부분과 모터의 이 부분을 손으로 잡고 직접 풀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특별한 테크닉이 필요한 것은 아니고 모터를 위에서 봤을 때 반시계 방향으로만 잘 돌려주시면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